네, 저희가 저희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아야 되는 것을 바로 지혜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솔로몬 왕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네, 솔로몬은 정치적인 영향력, 힘을 굳히기 위해서 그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인 애굽 왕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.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? 솔로몬 왕이 죽자마자 그의 아들 르호보암 왕 5년에 바로 애굽 왕 시삭이 솔로몬이 그렇게 지키기를 원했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서 성전에 있던 모든 보물들을 빼앗고, 또 솔로몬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겼던 그 금으로 만든 모든 방패들, 영광을 가지고 가버렸습니다. 그리고 유다의 가장 마지막 왕다운 왕이었던 요시야 왕 때 그 왕을 죽인 사람도 누구입니까? 네, 바로 애굽 왕 느고였습니다. 솔로몬 이후에 그 유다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유다의 멸망에 깊이 가장 관여한 것이 바로 이집트의 왕이었습니다. 솔로몬의 기대는 한낱 헛된 기대에 불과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저희가 깨달을 것은 저희의 어떠한 지혜, 가장 큰 지혜를 써서 우리가 스스로 의지한다고 하여도 그것이 궁극적인 도움이 될 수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우리의 정말 궁극적인 도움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겠죠.